자, 반갑습니다. 얼음사이다입니다. 자, 여러분, 최근에 소위 사전선거 투표용지 관리 상태가 뭐 하도 강아지판이라더라, 개판이라더라, 뭐 이런 이야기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지금 그리고 우리가 걱정했던 그런 부분들이 실제로 현실로 계속해서 하나씩 드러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문제가 지금 얼마나 총체적으로 심각한 상황인가, 얼마나 지금 개판으로 돌아가고 있는가 다시 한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강조해드리기 위해서 깔끔하게 좀 여러 가지 수십 개가 넘는 사진 자료들을 한번 총정리를 해봤습니다. 먼저 우리 첫 번째 사진 삼립 빵상자 논란에 대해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저보다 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laughs> 여러분들, 이거는 예고편에 불과했다는 것이죠. 제가 자료를 조금 더 찾아봤더니 이게 빵 상자가 한두 개가 아니더라는 겁니다. 선관위 직원들이 처음에 간식으로 배고파가지고 뭐 빵을 한 박스 시켜 먹었다 이런 소리를 해대더니 이거 뭐 빵이 한두 박스가 아니니까 이 빵을 왜 이렇게 좋아한단 말입니까? 누가 봐도 이상하고 석연치 않다는 거죠. 사실 빵 박스에다가 우리가 투표용지를 보관했다라는 문제 자체가 지금 심각한 상황이지만 우리가 백 번 양보를 해가지고 어디에 뭐 빵 박스가 어쩌다 한두 개가 나온 상황이라면 뭐 일하다가 보니까 뭐 배가 고파서 시켜 먹었다, 박스가 부족했다더라 이런 허접한 핑계에 뭐 한 번쯤 속아 넘어갈 수도 있겠습니다만, 무슨 이거는 빵 박스가 지금 한두 개가 아니라는 거죠. 온갖 곳에다가 지금 삼립 빵 상자가 인민군 대공세처럼 튀어나와 버리고 있으니까 이런 거는 진짜 우리가 해도 해도 너무하다는 것입니다. 무슨 수백, 수천 명, 뭐 일개 사단 규모가 모여가지고 한 곳에 모여 앉아서 빵만 시켜 먹었단 말입니까? 뭐 삼시세끼 몇 날 며칠? 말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봉인 테이프랑 도장 상태 꼬라지도 한번 보세요, 여러분. 삐뚤삐뚤 테이프하고 하나도 안 맞고 수도 없이 다시 찍고 또 반복을 해놨죠. 이거는 지금 테이프를 뗐다 붙였다 했다는 소리인데 이런 식으로 할 거라면 이게 무슨 놈의 봉인이고 애초에 도장은 왜 찍었단 말입니까? 테이핑은 도대체 왜 한 거죠? 이런 식으로 일을 할 거라면. 자, 헬스장에다가 개판으로 보관해 놓았던 거는 이제 뭐 두 번 강조하면 입이 아플 지경입니다. 여러분 보이십니까? 헬스장에다가 투표용지를 보관해버리고 있다는 것이죠. 이게 여러분들 대체 뭡니까? 무슨 자물쇠 하나 없고 뭐 확실하게 봉인된 것도 없고 누구든지 뜯어볼 수 있는 그런 것 아닌가요? 이게 대체 뭡니까? 누가 좀 슬쩍 다른 볼일 보러 같은 방에 들어가도 이거 아무도 모를 판이에요. 누가 무슨 짓을 할지 어떻게 압니까? 그리고 이번에 사전투표 용지에서 이른바 큐알코드가 또 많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왜 문제가 되고 있느냐면 선거법상 바코드 짝대기가 아닌 다른 방식들은 본질적으로 규정상 위반 행위에 해당되기 때문입니다. 선거법에서는 막대형 바코드, 우리 되게 익숙한 거 식품에서도 많이 보던 그런 패턴이잖아요. 선거법에서는, 현행 선거법에서는 막대형 바코드만 명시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자 저쪽 인간들이 또 핑계를 댄다고 늘어놓는 소리가 무슨 큐알코드도 삼 차원 바코드라느니 뭐 이 차원 바코드라느니 또 시덥잖은 말장난 이상한 소리를 해대고 있는데 하여간 이 인간들의 이중잣대는 무릎을 탁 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유튜버들을 탄압하고 규제할 때는 지엄하고 추상같기가 아주 그냥 옥황상제가 따로 없을 판인데 지들 핑계 갖다 붙일 때는 왜 그렇게 규정 해석이 너그럽고 유연하고 탄력이 넘친단 말입니까? 믿을 수가 없다는 거죠, 이런 행동들을. 국회에서도 현재 당연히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규정에 문제가 있었던 거는 사실이고 큐알코드의 적법성에 대해서 당연히 법률 전문가들끼리 논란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애초에 법은 큐알코드의 사용을 명시한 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최근 사전투표지 도장 상태도 개판이었다는 사실이 알려져 가지고 현재 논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무슨 확인된 도장들을 직접 하나하나 확인해가지고 찍어야 되는데 그렇게 철두철미하게 한 게 아니라 뭐 도장이 제대로 없거나 아예 그냥 인쇄를 해버리질 않나 문제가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법률 원칙적으로 따지자면 이런 거는 실제 선거 무효에 해당될 만큼 중대한 사유라는 겁니다. 말 그대로 지금 대한민국의 선거는 개판으로 진행되고 있었다라는 소리죠. 하지만 정말 안타깝게도 우리 대한민국이 법치국가가 아니다 보니까 사실 이런 상식이 제대로 통할지는 저도 좀 의심스럽습니다. 그만큼 지금 우리나라가 벼랑 끝에 몰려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자, 여러분, 투표지에 도장이 없으면 왜 문제가, 어떤 문제가 생기겠습니까? 수많은 투표지들을 임의로 만들어낼 수도 있다는 것이죠. 이게 무슨 문제가 되느냐? 기본적인 선거 신뢰성에 중대한 결함이 생긴다는 겁니다. 문제점이 생긴다는 것이죠. 현행 법률 규정에서도 사전투표 관리관은 인쇄된 투표지를 확인한 뒤에 직접 투표지에다가 날인을 하도록 되어 있는데 이거를 지키지 않는다면 당연히 선거법 위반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똑같은 규정도 남들한테 적용할 때는 아주 그냥 추상같기가 이를 데가 없으면서 지들한테 적용할 때는 해석이 아주 그냥 유연하기가 이를 데가 없습니다. 뭐 무슨 요가 전문 강사예요. 세상에서 제일 유연합니다. 자기들한테 적용할 때만. 그리고 또 최근에 이 문제 때문에 낙선한 그런 통합당의 후보들도 하나 둘씩 사실 저 같은 사람 입장에서 바라보자면 너무 늦고 답답합니다만 최근에 낙선했던 통합당 후보들도 하나 둘씩 뭐 고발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는 합니다. 굉장히 이제 또 고무적인 소식이죠. 하지만 여전히 미래통합당 전체 차원에서 바라봤을 때는 너무나도 소극적이고 미적지근하고 둔중하고 느려 터졌다는 겁니다. 사람들도 당 지도부의 눈치를 보고 또 심지어 차기 지방선거 공천이라도 또 주워 먹어보겠다고 지도부의 눈치를 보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그 내부의 자성의 목소리가 나올 정도니까 당원들로부터 하, 좀 너무 심각하다는 거죠, 이것도. 사실 이 나라의 근본적인 문제점은 제대로 된 우파 정당과 그런 야당이 처음부터 없었다는 게 사실 우리나라의 근본적인 문제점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너무 안타까운 부분이죠.
외신에서도 현재 어쨌든 이 문제가 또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슬슬 지금 언론을 타고 있나 봐요. 우리는 그저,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저 진실을 알고 싶다는 것입니다. 저짝 사람들이 진짜로 말도 안 되는 거대한 거짓 날조 선동극에도 툭 던져놓으면서 입버릇처럼 하던 소리가 있지 않습니까? 진실을 알고 싶다. 의혹을 제기했을 뿐이다. 저 사람들 주특기가 바로 이거였죠. 우리도 배운 그대로 좀 해보자는 겁니다. 민주주의, 표현의 자유를 운운할 거라면, 그쪽 분들이 그렇게 자신 있게 민주주의와 표현의 자유를 운운하실 거라면 자신들과 생각이 다른 남들에게도 이웃들에게도 당신들과 똑같은 잣대를 공정하게 들이대라. 우리 공정하게 한번 게임을 해보자, 이 소리입니다. 빵 상자 문제뿐만 아니라 이제는 하다 하다가 뭐 매직으로 찍찍 줄이나 끄어대지를 않나, 가관이라는 것이죠. 볼수록 가관입니다. 첩첩산중이에요. 엎친 데 덮친 격이죠. 대학생들이 레포트 쓰고 중고등학생들 과제물 제출할 때도 이딴 식으로 일 처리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이번 선거에서는 모든 의혹과 음모론을 다 때려치우더라도, 차치하고서라도 만천하에 명명백백하게 드러났던 이런 관리 부실 상태의 문제들이 엄청나게 많다는 것이죠. 관리 부실 상태 문제 하나만 놓고 봐도 문제될 사항들이 지금 태산처럼 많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래도 문제가 없고 스리슬쩍 우리나라답게 또 넘어갈 것이라면 법률은 도대체 왜 있고 규정은 도대체 왜 있다는 말입니까? 이렇게 막장으로 일해놓고도 또 좋게 좋게 사람이 일하다 보면 실수할 수도 있다는 식으로 또 퉁치고 넘어갈 거라면 우리나라가 도대체 무슨 놈의 법치국가이며 애초에 선거는 도대체 왜 하는 겁니까? 이럴 거면 그냥 처음부터 더불당이 이겼다고 그냥 결정 내어버릴 것이지, 이따위로 일 처리를 할 거라면 도대체 선거는 왜 한단 말입니까? 뭐 사람들 시간이 남아 돕니까? 국민들 세금이 썩어 넘칩니까? 대학생들 과제물도 중고등학생들 레포트 과제물에서도 지금 이딴 식으로 일 처리하지를 않는데 도장을 지 마음대로 찍었다가 뺐다가 옆에다가 또 찍고 이럴 거라면 애초에 도장을 왜 찍습니까? 수전증 있습니까? 그리고 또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 마음대로 지금 이렇게 일 처리를 개판으로 한다면 박스의 테이핑은 도대체 왜 하는 겁니까? 저만 지금 이런 상황들이 이해가 안 되나요, 여러분들? 저만 지금 이런 거를 납득할 수가 없습니까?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의 투표가 굉장히 지금 부실하게 아마추어틱하게 삼류스럽게 관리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죽하면 빵박스 수혜주라고 현재 주식 사람들이 주식하는 분들 사이에서 농담이 나올 지경입니다. 빵박스 수혜주래요. 이게 무슨 참담한 개그 콘서트입니까? 이게 나라입니까, 여러분? 미국의 세계적인 통계학자인 월터 미베인 교수도 제가 좀 다 찾아봤는데 이분이 말하는 요점을 간단하게만 요약을 하자면 우리나라의 기형적인 사전선거 통계자료 수치에 대해서 자연계에서는 자기가 이 통계학을 공부하면서는 도저히 정상적으로 찾아보기 힘든 그런 불가능에 가까운 확률이라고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가 저는 애초에 우리나라 좌파 세력들이 감히 지들 스스로 정의니 민주니 이런 단어들을 참칭하는 것 자체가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참칭, 조금 어려운 한자어일 수도 있는데 감히 스스로 칭한다라는 표현입니다. 어디서 감히 좌파 세력들이 스스로 정의니 민주니 이런 것들을 감히 칭한단 말입니까? 애초에 드루킹 여론조작 같은 거는 기본으로 깔고 들어가는 애들이에요. 이런 인간들이 국민들의 눈과 귀를 버릇처럼 가리고 있는데 우리가 도대체 어떻게 저쪽 사람들을 백 퍼센트 전적으로 신뢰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울산시장 선거에서도 대놓고 개입해버리는 인간들이 바로 이 인간들인데 도대체 우리가 뭘 보고 저놈들을 신뢰할 수가 있냐는 것이죠. 밀가루로 빵을 만들겠다고 해도 거기에 모래가 섞인 것은 아닌지 불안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대단히 죄송한 말씀입니다만 솔직히 우리나라 국민성도 정말 정말 문제가 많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사건들을 보면서, 이런 바다와도 같은 사건들을 보면서 분노하지를 않는단 말입니까? 광우병 같은 전국민 중이병 이불킥 찰만한 그런 사건에서는 그렇게 툭하면 국민들이, 그 많은 국민들이 광화문에 쏟아져 나와가지고 백 퍼센트 그런 유치한 사기 날조극에도 춤을 춰대던 이 나라 국민들이 이제는 도대체 왜 극소수 어르신들만 제외하면 왜 이렇게 정치 시사 문제에 무감각해져 버린 건가요? 왜 분노하는 방법을 잊어버린 것이죠? 그렇습니다. 애초에 이 나라의 국민들은 민주주의를 스스로 경영할 능력이 정말 죄송하지만 솔직히 부족했다라는 것이죠. 촛불은 국민들 스스로 자기 생각에 의해서 들어올렸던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런 게 바로 증거예요. 민노총, 전교조, 언론노조 등등 수많은 좌파 바람잡이, 바람잡이 세력들에 의해서 이루어진 만들어졌던 여론, 주입받은 여론이었다는 것입니다. 뒤에서 누군가가 등을 떠밀어 줬더라는 것이죠. 국민들이 자기 스스로 객관적으로 판단해가지고 어떤 합리적인 의혹을 하고 사고를 하고 뭐 찬성과 반대 어느 쪽을 한다고 해도 자기 스스로 자율적인 판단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남들 따라 소문 따라 이미지 따라 가지고 단순하게 생각해버리고 판단을 내린다는 겁니다. 틀릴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생각들이 남에게 주입받은 것, 남한테 등 떠밀려서 내가 남으로부터 주입받은 생각을 내 생각이라고 착각하지는 말자는 거죠. 남의 꼭두각시 노릇을 하고 있다라면 적어도 스스로 자율적인 시민이라고 그런 소리를 감히 스스로 칭하지는 말자는 것이죠. 남들 따라 소문 따라 이미지 따라 단순하게 생각하고 판단 내리는 이런 것들 참 나쁜 행동들인데 왜 십 년 넘게 이 나라 국민들은 이 수준에서 벗어나지를 못한단 말입니까? 이제는 하다 하다가 사전선거 개표에 그 나라, 그 이름을 말해서는 안 되는 그 나라 사람들까지 참여했다는 소리와 증언까지 나오고 있는 판국입니다. 다른 거 백 번 양보하더라도 최소한 선거관리 똑바로 해야 되는 것 아니냐라고 우리가 분노하고 문제 삼을 줄은 알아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게 진정한 자율시민들 아닌가요? 속 시원하게 다 까면 될 텐데 뭘 자꾸 재고 따지는 게 많습니까? 명백하기는 명백하지만 씨씨티비는 싫다, 안 된다, 서버 자료는 보여주기 싫다. 뭡니까 이게?
선거 관리의 총체적인 문제가 실제로 드러나고 있는 상황이고 관리 상태가 심히 부실하다는 것도 지금 증거를 수십 개가 넘게 보여드렸습니다. 이 때문에 국민적으로 광범위한 의혹이 합리적으로 제기되고 있다면 정부 당국 및 선관위 측에서는 신속하게 공손한 태도로 사람들에게 해명을 하고 국민들의 의혹을 풀어주기 위해서 마땅히 해명을 하고 사과를 해야지 마땅한 일입니다. 의혹 제기하지 말라고 뻔뻔하게 협박질해야 될 상황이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다른 모든 문제를 백 번, 천 번 양보한다고 해도 선거관리가 굉장히 지금 부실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은 팩트입니다. 얼마든지 국민들이라면 이런 것에 대해서 문제를 삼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